On it. Make you get a couple friends, drop it down on it. Turn around, drop it down, drop it down on it. Do it for a real nigga, do it for a boss. Yeah. Do something for a boss, do something for a real nigga, gon' do something for a boss. Yeah.
디제이가 벌써 나와 있어. 공사 소리만 없으면 좋겠다. 여기는 스미냑에 있는 풀클럽이에요. 옆에 해변이 없어가지고 비치클럽이라 부르기에는 좀 그렇고 수영장만 있는 풀클럽인데, 밤에는 술 마시고 하는 클럽이고 낮에는 이렇게 수영장에서 태닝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사람이 진짜 일도 없어서 너무 좋아요. 아직은 사람들이 많이 모르나 봐요.
Cause I don't give a fuck. If you a lame, that's a shame. You can't hang with us. I'm M C Hammer fly. You can't touch. J so fly, I should fucking flight. Put on my dancers, there's a whole lot of way. I'm not in my nature like I'm hip hop parade. My hands in the sky, I wave 'em from side to side. My feet on the floor, I'm about to turn up now.
열한 시에 오픈이라서 딱 시간 맞춰서 왔거든요. 그랬더니 사람이 진짜 일도 없어요. 아, 너무 좋다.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태닝하기에는 딱 좋은 날씨예요. 그리고 여기 풀클럽 뒤쪽으로는 저렇게 rice field가 있어서 탁 트인 전망이, 아, 힐링하기 진짜 딱이다, 딱. 수영장은 아래쪽에 하나, 위에 하나 이렇게 두 개 있어요. 여기 pool bar도 있고, 그리고 여기는 rice field 앞에서 탈 수 있는 그네. 일단 여기 그네에서 사진 좀 찍어야겠다. 되게 화려하게 꾸민 pool club은 아닌데 그래도 아기자기하고 자연이랑 되게 잘 어울려서 분위기 있어요. 여기에 또 좋은 점은 뭐냐면 평일에는 minimum charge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여럿이 앉을 수 있는 자리도 음료나 식사만 시키고 그냥 이용할 수 있고요. 저 위에 보이는 저 단체석 있잖아요. 저것도 평일에는 그냥 이용할 수 있어요. 대신 토요일하고 일요일에는 삼만 원 정도의 차지가 있고요. 저 큰 데는 더 비싸다고 해요.
여기 식당에서는 식사를 할 수 있는데 사람이 없다. <laughs> 수영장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근데 저는 사실 수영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딱히 수영장이 작다고 불편할 건 없는 것 같아요.
Oh my god.
피자를 좀 먹다가 배불러서 냅뒀더니 개미가 또, 또 이놈의 지긋지긋한 개미 새끼들 다 점령했어요. 이쪽부터 타고서 올라왔나봐. 아우, 징그러워.